오늘도 단어 먼저 보고 시작할게요. Study, eat, waste, drive, drink. Study, eat, waste, drive, drink. 뜻은요. Study, 공부하다, eat, 먹다, waste, 낭비하다, drive, 운전하다, drink, 마시다. 전부 다로 끝나는 말들이에요. 이렇게 다로 끝나는 말을 동사라고 하죠. 그러면 먼저 study를 꺼내볼게요. Study는 공부하다라는 동사예요. 그렇다고 해서 항상 study를 공부하다라는 말로만 사용할 수는 없어요. 왜 그런가 하면 때로는 공부하는 것 이렇게 써야 될 때도 있고, 때로는 공부할 이렇게 쓸 때도 있고, 공부해서 라고 쓸 때도 있고, 때로는 공부하려고 이렇게 말을 할 때도 있어요. 그러면 스터디를 어떻게 해야 이렇게 다양하게 해석을 하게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아주 간단하게 to만 붙여주시면 돼요. 바로 동사 앞에다 이렇게 to만 붙여주시면 이렇게 다양하게 해석이 돼요. 이것을 영어에서는 to부정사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study는 공부하다라는 동사지만 여기에 to를 붙이면 그때부터는 동사가 아니고 to study 공부하는 것, to study 공부할, to study 공부해서, to study 공부하려고 라는 말로 바뀌게 돼요. 이또 마찬가지로 원래 먹다라는 동사지만은 여기에 to를 붙이면 to eat 먹는 것, to eat 먹을, to eat 먹어서, to eat 먹으려고 라는 뜻으로 바뀌게 돼요.
Waste도 원래는 낭비하다 라는 동사지만은 to를 붙여서 to waste, 낭비하는 것, to waste, 낭비할, to waste, 낭비해서, to waste, 낭비하려고 라는 뜻으로 바뀌게 돼요. Drive는 운전하다 라는 동사지만 to를 붙이게 되면 to drive, 운전하는 것, to drive, 운전할, to drive, 운전해서, to drive, 운전하려고 라는 뜻으로 바뀌게 돼요. Drink도 원래는 마시다 라는 동사지만 여기에 to를 붙이게 되면 to drink, 마시는 것, to drink, 마실, to drink, 마셔서, to drink, 마시려고 라는 뜻으로 바뀌게 돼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한번 문장을 완성해 볼게요. 이렇게 문장 속에 to하고 동사 붙인 것을 넣게 되면 뜻이 다양하게 되는데 어떤 것으로 해석을 해야 될까요? 그것은 하나씩 넣어서 해석을 해봐서 가장 자연스러운 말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해볼게요. I like to study. 나는 좋아합니다. To study. 공부하는 것을 좋아한다. 공부할 좋아한다. 공부해서 좋아한다. 공부하려고 좋아한다. 하나씩 다 넣어보니까 가장 자연스러운 것은 나는 공부하는 것을 좋아한다 라는 말이 가장 자연스러워요. 이렇게 하나씩 넣어서 해석을 해봐서 가장 자연스러운 말을 사용해 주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It's time to study. 시간입니다. To study. 공부하는 것 시간이다. 공부할 시간이다. 공부해서 시간이다. 공부하려고 시간이다. 가장 자연스러운 말은 공부할 시간이다 라는 말이죠. 또 해볼게요. I'm happy to study. 저는 행복합니다. 공부하는 것 행복하다. 공부할 행복하다. 공부해서 행복하다. 공부하려고 행복하다. 가장 자연스러운 말은 공부해서 행복하다라는 말이죠. 또 해볼게요.
I go to school to study. 나는 학교에 갑니다. To study, 공부하는 것. 학교에 갑니다. 공부할 학교에 갑니다. 공부해서 학교에 갑니다. 공부하려고 학교에 갑니다. 바로 하려고를 넣으시면 되죠. 나는 공부하려고 학교에 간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이번엔 eat을 가지고 해볼게요. I love to eat. 나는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또 해볼게요. I have no time to eat breakfast. 저는 시간이 없습니다. To eat breakfast. 아침 먹을 시간이 없습니다. 또 해볼게요. I come here to eat 김밥. 나는 여기에 옵니다. To eat 김밥. 김밥을 먹으려고 여기에 옵니다. 또 해볼게요. It's okay to eat. 좋습니다. To eat. 먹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말해서 먹어도 됩니다. 라는 뜻이죠. 또 해볼게요. 이번엔 waste 가지고 해볼게요. I don't want waste time. 나는 원하지 않습니다. To waste time. 시간을 낭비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라는 뜻이죠. 또 해볼게요.
I don't have any time to waste. 나는 시간이 없습니다. To waste. 낭비할 시간이 없습니다. 라는 뜻이죠. 또 해볼게요. We have no time to waste here. 우리는 시간이 없습니다. To waste here. 여기서 낭비할 시간이 없습니다. 라는 뜻이죠. 또 해볼게요. I'm not here to waste my time. 나는 여기 온 게 아닙니다. To waste my time. 내 시간을 낭비하려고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라는 뜻이죠. 또 해볼게요. 이번엔 drive 가지고 해볼게요. He likes to drive so fast. 그는 좋아합니다. To drive so fast. 빨리 운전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또 해볼게요. We have a new car to drive. 우리는 새 차가 있습니다. To drive. 운전할 새 차가 있습니다. 또 해볼게요. We are very glad to drive now. 우리는 무척 기쁩니다. To drive now. 이제 운전하게 돼서 아주 기쁩니다. 라는 뜻이죠. 또 해볼게요.
We always try to drive safely. 우리는 항상 노력합니다. To drive safely. 안전하게 운전하려고 항상 노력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또 해볼게요. 이번에는 drink 가지고 해볼게요. I wanna drink water. 저는 원합니다. To drink water. 물 마시는 것을 원합니다. 물 마시고 싶습니다. 라는 뜻이죠. 또 해볼게요. There is no water to drink. 물이 없습니다. To drink. 마실 물이 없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또 해볼게요. I'm happy to drink coffee all together. 저는 행복합니다. To drink coffee. 커피를 마셔서 행복합니다. All together. 모두 다 함께 커피를 마셔서 행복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또 해볼게요. Sometimes, 가끔 I go there. 나는 그곳에 갑니다. To drink coffee. 커피를 마시려고 그곳에 갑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동사에다가 to를 붙여서 이렇게 다양하게 해석이 되는 to 부정사에 관한 문장들을 해봤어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뵐게요.